내려와. 위험해. 어, 동생은 내려왔네. 재민이 최고. 어, 재원이도 최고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
엄마 뭐가 웃겨?
재원이랑 재민이 너무 귀여워.
<laughs> 엄마 정원이도 찍어줘. 미니는 이것만 좋아해?
응.
엥? 재민씨 여기요.
아니야, 재원이 먹어.
더 나와줘.
재민이도 있어.
재민, 재민씨도 먹어야 돼요. <laughs>
밥은 하나도 안 먹네. 밥도 먹어야지. 어이구, 잘 먹네. <laughs>
어? 어?
안 돼.
아이고, 잘 먹네.
네.
천천히 먹어, 재민이. 음, 아니, 엄마가 입에 있는 거 다 먹으면 줄 거야. 그래.
그런데 재민이가 더 뜨겁다. 엄마, 엄마!
응?
재민이가 더 뜨거운 것 같아.
아니야.
응. 나는 사진 찍지 말고.
재원이 찍지 마.
어.
안 넣어줘도 돼, 이거?
어.
알았어, 일로 와. 가자.
사진 안 찍어.
<laughs> 같이 가!
이거 이모한테 보내야 돼.
이모한테?
어.
왜?
그냥. 이거 이모가 좋아할 것 같아. 엄마, 나, 나, 알겠어. 아, 아.
으, 머리 봐. <laughs>
너 여기에서 만나자.
그래.
여기에서 탐험을 해야 돼.
<laughs> 머리 너무 웃겨. <laughs> 아,
숨 쉬어, 엄마.
과학자 같다.
아! 이제 반대로 타.
시작! 슈!
제 재원이도 있어.
시요 시작.
어, 엄마 이거 해줘.
어머, 놀랐어, 놀랐어, 놀랐어. 아이고, 놀랐어, 놀랐어. 아이고.
재민 잘 자고 있는데 괴롭히면 어떡해?
괴롭힌 게 아니고 눕혀주려고 했지. 입에 있는 건 다 먹고 자야지. 어? 응, 깼다.
들어갔다. 여기는 지하 일 층이다.
응, 오지 말래.
싫어! 싫어!
여기 보고 해줘.
아!
꼬리 어택 당했어.
지가! 티라노!
아.
아이고.
여기 티라노 발자국 아니야?
프테라노돈 발자국 아니야?
나는 티라노 발자국 가.
어, 맞아. 티라노 발자국인가 봐.
다른 사람이 티라노사우루스 발자국으로 그렸나 봐. 어. 왜 안 도망가요? 안 도망가. 이렇게 하는 거야. 예.